오, 세 마리, 네 마리. 돌겠다 참.
한번 이게
삼봉이 답이다. 다섯 마리. 1타 5피 지금 현재.
재미가 좋은가?
삼봉이 답이라니까. 삼봉. 여섯 마리. 오, 예.
떨어졌어.
뭐 1타 6피. 1 7피네. 1타 7피네.
아이고 좋다. 다 삼봉으로 한 거야?
아니, 다는 아닌데
사이사이 껴있는 삼봉이만 삼봉만 끼라고?
사이사이 끼우면 돼요. 1타 7피. 오늘 지금 한 40마리 이제 되죠?
안 돼요, 안 돼요.
아직 안 돼요? 아예 아닌 것 같은데. 뻥치는 것 같은데. <laughs>
진짜요. 카운트 찍잖아요. 오늘 50마리 잡아보려고.
50마리 잡으려고 아글아글 쓰는 거예요?
50마리 잡아.
몇 메다를 내리는 거예요 지금?
25에서 27. 그러니까 얘가 한 3, 4m 차이가 나거든요.
아, 내도 32m에서부터 지금 살살 끌어올리는데도 안 되네, 내 거는.
성공 나니까 올리는 것 같아.
삼봉이 안 돼.
집어가 되는 것 같아요.
그 옆에 있으면 그래도 물 건데.
그러니까
그렇게 차이를 느끼나?
성공 더 잡았어요. 없어 이제.
아이씨.
아, 몇 개만 가져.
나도 이럴 줄 알았으면 삼봉을 더 챙겨왔어야 되는데, 그냥 먹을 만큼만 잡으려고 했더만 안 되네. 1타 7피야, 1타 7피.